안녕하세요. 현장 인터뷰 오늘 리포터 송지영입니다. 최근 대학 졸업자들의 취업이 바늘구멍보다 작다고 할 만큼 취업난이 극심해지고 있는데요. 반면 특성화고 졸업생들의 취업률은 매년 상승하고 있는 추세여서 특성화고에 대한 관심이 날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올해로 개교 구십 주년을 맞이하는 서울여자상업고등학교를 방문하여 금융정보, 국제통상, e-비즈니스 특성화 고등학교로서의 면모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여자상업고등학교의 박진숙 교감 선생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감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교감 선생님, 오랜 전통으로 여성 전문 인력 양성에 힘써온 서울여상에 대해서 간략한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서울여자상업고등학교는 구한말 참정대신이셨던 한규설 대감의 뜻을 이어받아 천구백이십육 년 소석 한양호 선생이 설립한 학교로서 올해 개교 구십 주년을 맞이하는 한국 최초 여성경제교육기관입니다. 여성 실업교육이라는 설립 취지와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인간 존중의 교육 이념을 쾌적한 교육 환경 속에서 실현하면서 바른 인성을 갖춘 우수한 인재들을 배출하기 위해서 모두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교만의 특색 있는 다양한 교육 활동과 사교육을 지향하는 자기주도적 학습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어, 경쟁력 있는 취업과 진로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학생들에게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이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미래를 체계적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서울여상은 취업이 정말 잘 되고 있는 특성화고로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앞으로 서울여상의 발전 계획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서울여상은 이천사 년 특성화고등학교로 선정된 이후 현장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고 또 다양한 진로체험의 기회를 제공하면서 학생들로 하여금 꿈과 비전을 가지고 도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들은 매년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취업률을 달성하고 있고 그런 긍정적 교육 성과들이 해마다 우수한 신입생들을 성공적으로 유치하는 선순환 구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엔씨에스 교육과정 도입과 실무중심형 교육 프로그램들을 활성화하는 특성화 교육을 통해서 시대의 변화를 리드해가고 또 글로벌 경제의 변화를 주도해 나가는 창의적인 인재를 육성해 나갈 것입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개교한 서울여자상업고등학교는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경제 교육기관으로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모두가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최고의 교육 성과를 이뤄내고 있는 특성화고의 선두주자입니다. 전통적인 상업교육의 근간을 유지하면서도 이 시대의 변화에 맞춰 특성화 교육기관으로서 우수 인재를 양성하고 있는 서울여상은 최우선으로 인성교육을 강조하는 특성화고로 신입생들은 입학 전부터 예절교육을 받고 입학 후에는 다양한 행사활동을 통해 책임, 봉사, 배려를 체험으로 익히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생활예절, 전통예절, 직장예절, 이미지 메이킹 수업 등 직업 기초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사회 각처에서 두각을 나타내면서 그 경쟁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지역 은행 여성 지점장 중 사십 퍼센트가 서울여상 출신일 정도로 여성 금융사관학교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처럼 서울여상은 초지일관 상업교육의 방향을 제시하며 교육적 사명과 책임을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서울여상은 지, 덕, 체를 두루 겸비한 우수인재 양성으로 그 이름만으로도 브랜드 가치를 지닌 특성화고로 우뚝 서 있는데요. 신입생 일 학년 과정은 공통과정이고 이 학년 진급 시 학과를 선택하게 됩니다. 이제부터 서울여상의 세계 특성화학과인 금융정보과, 국제통상과, 이비즈니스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금융시장의 국제화, 개방화에 따른 국내외 금융 관련 분야에 종사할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 금융정보과는 금융실무, 국제금융, 증권금융시장 등 수업을 실시하며 전문 지식과 실무 능력을 키워주고 졸업 후에는 증권회사, 은행, 투자신탁회사, 금융자산관리 등 분야의 전문가들을 배출해내고 있습니다. 또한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 시대를 대비하여 국제통상 분야에 종사할 전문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 국제통상과는 수출입관리, 전자무역실무, 물류관리, 무역창업 실무 등을 포함한 교육 내용으로 통상 분야 전문인을 배출해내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 비즈니스과는 전산회계, 전자상거래, 비서 분야에 종사할 전문 인력을 양성해내기 위해 창업일반, 사무행정, 세무회계, 창업실무, 인사 등을 교육하고 있으며 졸업 후에는 공공기관, 공무원, 재무회계 분야 기업체 등으로 진출하게 됩니다. 서울여상의 특성화학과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입학을 준비하는 예비 신입생들에게 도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구십 년 전통을 자랑하는 서울여자상업고등학교는 금융정보, 국제통상, e-비즈니스 분야의 특성화된 교육을 실시하면서 그동안 고등학생이 취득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여겨져 왔던 여러 고급 전문 자격증을 최초, 최연소라는 수식어와 함께 취득해내는 쾌거를 이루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현장 밀착형 실용 인재들을 길러내기 위한 기본 인성교육을 비롯해서 특성화학과에서 실무 능력을 기르고 취업 후 자기개발을 통해 씨이오로까지 성장할 수 있는 커리어 패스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는데, 아, 이러한 성과들은 벤치마킹을 다녀간 수많은 학교에서도 확산되어 우리나라 특성화 교육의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도 담당해내고 있습니다. 어, 또한 양질의 높은 취업률로 서울여상이라는 이름 자체가 브랜드화돼서 일찍부터 서울여상 입학에 관심을 갖는 학생과 학부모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아, 공기업, 대기업, 중견기업, 강소기업 등에 먼저 선취업한 다음에 아, 후진학을 통해 자기개발을 위한 학업을 병행하고자 하는 소신 있는 학생들이라면 본교 입학 설명회에 참석하셔서 다양한 정보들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진로 선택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신입생들을 위한 입학 설명회의 경우 해마다 오월, 시월, 십일월 세 차례에 걸쳐 실시되는데 해마다 중학생과 학부모들이 연인원 천 명이 넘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서울여상의 신입생 모집 지역은 서울시, 인천시, 경기도이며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으로 나누어 모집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서울여상에는 웹디자인반, 벤처 창업반, 방송영상반, 토익반, 문예 편집반 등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 가능해 학생들에게 학과 공부 외에 취미 활동을 통한 건강한 학교 생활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서울여상을 다니는 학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여상을 다니는데 어떤 점이 좋으세요?
우리 학교는 학생들에게 입학 전부터 진로에 대한 명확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이 미래를 향한 청사진을 구체적으로 그릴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한 입학 후에도 내실 있는 알찬 특성화 교육과 다양한 학교 행사를 통해 학생들이 즐겁게 다닐 수 있도록 해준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큰 행사인 배구대회 기간에는 전교생이 배구 하나로 단합하여 평생 잊지 못할 추억도 쌓고 협동심, 인내심 등을 기를 수 있습니다.
취업이 결정된 상황인데 앞으로 사회생활에 대한 각오와 또 후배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
앞서간 졸업 선배님들을 롤모델로 삼아 대한민국 경제 발전을 리드하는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또한 후배들에게도 학과 공부만을 열심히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자기 자신만의 취업 경쟁력을 더 갖추기 위한 자기 주도적인 노력을 더 하라고 조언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서울여상인으로서 실력과 인성을 갖추고 또 이와 동시에 자기 자신만의 취업 경쟁력을 잘 갖추기만 한다면 원하는 회사에 얼마든지 취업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학력 인플레이션과 대졸 취업난 속에서 이제 기업들도 학벌과 스펙만 보고 인재를 채용하는 시스템에서 점차 탈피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해마다 취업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달성하는 서울여상이야말로 우리가 주목해봐야 할 특성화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신고졸 시대를 선도하는 금융인재 양성의 일 등 공신 서울여자상업고등학교가 앞으로도 훨씬 합리적이고 또 효율적인 전문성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데 앞장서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현장 인터뷰 오늘의 송지영이었습니다.